어, 제가 전편 동영상에서 바닷속 같은 데서나 이렇게 또는 지하시설, 지하공사 작업하는 사람들 또는 이렇게 광산 같은 데서 쓸 수 있는 거라고 하면서 그 유선으로 어, 잠수부하고 배에 있는 것을 몇백 미터짜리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연결해주고 그럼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잘 끊어지지 않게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약간 음성 신호를 전기 신호로 바꿔가지고 하는 이 방식으로, 간단한 방식으로 할 수 있고요. 차후에 발전할 때는 이것이 문자나 이런 것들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음성을 갖다가 문자로 변환을 시켜주면 되니까요. 음성을 그 기술까지도 있으면 그런 기술 기능을 탑재를 하면 되니까요. 음성을 문자로 어, 간단히 이렇게 해가지고 하거나 어, 바닷속, 심지어는 이렇게 바닷속 영상을 일부 바닷속 영상 장비하고 이 연결하는 선이 따로 있어 가지고 어, 이렇게 바닷속 영상 촬영을 할 때 곧바로 거기에 끼우기만 하면, 끼우기만 하게 안 끼워도 간단한 간단한 매, 그 가까운 거리에서는 무선 통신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무선 통신 제 방식에 서로 파형이 틀린, 예, 어떤 음, 서로 파형이 틀린 어, 여러 개의 전파, 복합 전파를 써가지고 통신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중 촬영을 한 것을 이렇게 짧은 분량의 동영상으로 압축을 해가지고 거기 있는 기기와 어, 기기가 있으면 돼요. 밑에 기기가 있으면 거기서 신호를, 무선 신호를 받아가지고 위에 선을 유선 통신을 통해서 위로 어, 전송해 주면 됩니다. 그런 방식으로 하면 되고요. 거기서 이제 위에서는 장비가 있어 가지고 뭐 휴대폰이나 이런 기타 다른 거하고 서로 연결을 해 가지고 <clears throat> 거기서 또 신호를 어, 받은 거를 어, 휴대폰하고 곧바로 이렇게 그 뭐 이렇게 휴대폰을 그 거기다 꼽으면 같이 이렇게 될 수 있도록, 휴대폰으로 내가 얘기를 하면 거기서도 같이 신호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장치를 만들어 놓으면 되고요. 거기서 이렇게 받은 자료를 갖다 육지로 뭐 그러면 인터넷을 통해서 위성 인터넷도 있을 수 있을 거고 인터넷이 가능한 그런 데서 거기서 곧바로 전송을 하면 거기서 이제 받은 그거 지상 거기 그 밑에서는 잘 안 되지만 위에서 배 같은 데서는 인터넷이 되잖아요. 위성 전화도 되고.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어 정보를 동영상이나 이런 파일로 보내는 기술입니다. 그렇게 되게 저는 이것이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굳이 이게 바닷속에서 좀 힘들면 싸게 그냥 기존에 이렇게 어 <laughs> 전화선도 그렇게 돼 있잖아요. 전화선도 어, 그런 식으로 일반 우리 유선 전화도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유선 전화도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유선 전화도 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선 전화에다가 기존에 이렇게 유선, 유선 전화가 저는 완전히 사라질 것 같지는 않고요. 유선 전화에다가 이렇게 타, 그 타자 기능, 키보드 기능을 좀 줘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이런 기능을 이렇게 하시면 제 기능입니다. 제 것입니다. 또는 휴대폰에 있는 휴대폰과 연동이 되고 휴대폰을 끼우면 거기 있는 거기 어, 유선 전화를 유선 전화 선을 통해서 그쪽으로 어, 뭐 이렇게 예, 동영상 같은 것이 전송이 된다든지 문자가 전송이 된다든지 이렇게 파일이 전송이 된 이런 기능은 좀 약간, 그리고 유선전화는 유선전화인데 약간 컴퓨터화된 유선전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선전화가 완전히 사라질 것 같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싼 버전은 기존의 유선전화로 내가 음성으로 말하면 문자로 변환되는 기능이 있으면 좋겠지만 돈이 추가로 들겠죠. 그냥 문자를 키보드에서, 어, 키보드에서 문자로 곧바로, 그러니까 유선전화가 컴퓨터화 된다고, 간단한 컴퓨터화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선전화, 우리가 보면 휴대폰으로 그렇게 동영상을 같이 공유를 하거나 이런 기능도 유선전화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단가가 좀 비싸지겠죠. 그래서 유선전화에서 이렇게 그 다운로드, 이렇게 그래서 그 휴대폰을 꼽아 가지고 동영상이 유선전화로 전달이 되고, 그거를 이렇게 누르면, 어, 그러니까 어, 유선전화로 첫째는 인터넷이 가능한 유선전화, 인터넷이 가능해 가지고 이렇게 그 어떤 저 컴퓨터에서, 컴퓨터에서 이쪽 선으로 어, 연결이 예, 돼 가지고 이쪽으로 다운로드, 동영상 같은 건 파일을 다운로드하고 유선 전화를 통해서 보낼 수 있는 이런 방식, 또 휴대폰을 꼽아 가지고 동영상을 전하거나, 아니 가장 간단한 싼 버전은 그냥 키보드 기능만 줘서 문자 기능을 줘서 이렇게 해서 유선 전화로 보낼 수 있는 기능, 이런 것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니 뭐, 뭐 약간 유선 전화가 컴퓨터화 되고 인터넷화 되면 유선 전화를 통해서 어, 문자 전송이, 문자 전송이 휴대폰으로도 보내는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유선 전화도 휴대폰으로 전화 걸 수 있잖아요. 그럼 휴대폰으로도 문자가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예, 그런 기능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립니다. 좀 더 비싼 버전은 어, 그렇죠. 이게 저기 어차피 유선 전화를 통해서 일반적인 그 인터넷 그 와이파이망을 하든지 인터넷 선을 통해서 하든지 방법은 다양하게 있으나 동영상 파일을 유선 전화를 통해서도 보낼 수 있는 기능이 있으면 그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그렇게 만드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바닷속 통신도 유선 전화나 똑같습니다. 사실은 유선 전화가 똑같기 때문에 거기서 이렇게 에, 바닷속에서 이렇게 키보드 하기는 좀 불편하죠. 이렇게 어두울, 어두울 수도 있고. 그런데 음성을 그냥 문자로 전환시켜주는 이런 기술도 있으면 좋겠네요. 음성으로 그냥 이렇게 들어서 어, 거기 이렇게 뭐 이렇게 몇백 미터짜리 이렇게 유선전화처럼 이렇게 돼가지고 거기 위에서 그, 그, 뭐 이렇게 배에서 이렇게 해서 듣고 그것을 녹음할 수 있고, 어, 녹음할 수, 녹음하는 기능까지도 같이 달려 있으면 좋겠고요. 어, 그거를 이제 내가 그 어떤 육지로 그 정보를 보낼 수 있으면 좋잖아요. 육지로 보낼 수 있으면 그거를 이제 휴대폰 쪽으로 그냥 휴대폰에서 이렇게 이렇게 열고 있으면 휴대폰은 되니까 휴대폰에 계속 이렇게 그 음성 녹음 나오는 거 열고 있으면 저쪽 저쪽 그 육지에 있는 사람들도 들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싼 버전은 이제 그렇게 하면 되고, 그거를 바닷속에 있는 영상을 밑에서 이렇게 찍었다 그러면 바로 가까이에 이렇게 신호, 무선 통신은 가, 가까이는 되거든요. 그래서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전파로서 어, 영상, 영상 이렇게 찍은 것, 몇 분 분량으로 찍은 것을 동영상으로 파일을 파일화 시켜서 단추만 누르기만 하면 바닷속에서도 이것이 바닷속에서 이렇게 영상 찍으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찍고 어, 파일 단위로 해서 좀 더 나중에 기술이 늘어나면 좀 파일이 길어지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선을 통해서, 유선을 통해서 위로 어, 그것이 동영상이 파일이 전송이 되는 겁니다. 그럼 거기서 전송되기 위해서 거기는 이제 인터넷이 가능하니까 뭐 연동해 가지고 인터넷으로 어, 보내든지 이렇게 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상 아니면 휴대폰 같은 것을 딱 거기 기기에, 배에 있는 기기에 딱 꼽으면, 배에 꼽으면 거기서 곧바로 그, 그, 거기 있는 정보가 휴대폰으로 전송이 돼 가지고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인터넷을 통해서 어, 동영상 파일이, 바닷속에 찍은 동영상 파일이 방송국으로 곧바로 보내진다든지 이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위성 인터넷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위성 인터넷이나 아니면 이렇게 그 요새 바다에도 다 이렇게 그, 그 휴대폰 터지잖아요. 이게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다, 바다에서도 위성, 위성 티비도 보시잖아요. 바다에서, 배 위에서도. 그러니까 충분히 이 기술은 구현이 가능하다. 어, 바다 밑에 유선전화 놓으면 안 되냐라는 거죠. 네, 잠수부와 뭐 이렇게 저기 에, 배 몇백 미터짜리 유선전화 놓으면은 간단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거를 이제 이렇게 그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한 것은 그러니까 기존에 유선, 기존에 있던 유선 전화도 문자가 가능하도록, 키보드 문자가 가능하도록 한, 예, 그런 것도 어, 좋겠다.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말을 못하는 분들, 말을 못하는 분들도 손을 돌려갖고 키보드로 문자로 전송을 보내주거나, 물론 휴대폰도 있지만 유선 전화도 그런 기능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동영상을 갖다가 동영상이라든지 찍은 동영상을 디지털 카메라로 휴대폰에다가 다운로드 시켜도 되지만은 컴퓨터에도 다운로드 시켜도 되죠. 어, 그냥 뭐 유선 전화에다가도 다운로드 시키면 안 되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꼭 필요할 때가 있을 거다. 인터넷이 먹통이 됐을 때, 인터넷이 먹통이 됐을 때 유선 전화가 빛을 발할지 어떻게 합니까? 이런 유선 전화 만드시면 제 기술 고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닷속 통신을 꼭 무선 통신을 통해서 할 필요가 뭐 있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닷속에 전화기 두자. 아, 이것을 광산에도 둘 수 있고, 간단하게는 그렇죠. 여기 지하 작업자들, 이게 무슨 이렇게 그, 그, 그 공 지하실에 지하 쪽에 들어가서 작업하다가 유독가스로 인해서 이렇게 숨을 못 쉬고 이런 때 긴급하게 호출을 하면 딱 긴급 구조가 되고, 이런 거 안에 이제 지하 속에 지하에서 작업을 할 때 그 사정을 알 수가 없잖아요. 위에 있는 사람이 답답하죠. 그래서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어... 남의 기술 도둑질해서 상업화 시키지 맙시다. 예. 그래서 아까 전편 동영상에서는 간단 유선 전화처럼 선을 해가지고 소리를 어, 음성 신호를 어, 전기 신호로 바꿔가지고 서로 통신이 가능하게 하는 간단한 장치. 그래서 몇백 미터짜리도 가능하다. 필요하면 일 킬로미터도 가능하다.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도 가능하면 뭐 잠수정이나 움직일 때, 예, 그거를 좀 그 바닷속에 좀 걸리적거리긴 하겠지만 잘 안 끊어지게 만들어 놓고 잠수정하고도 직접 하거나, 얼마나 간단하고 일단 저렴하다. 네, 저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개짜리 신호를 중간에 이렇게 신호 변환기가 있어 가지고 여러 개로 이렇게 이제 교환, 교환 장치, 교환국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의 신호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여러, 여러 잠수부에게 동시에 그 선이 꽂고 있으면, 예, 이렇게, 이렇게 꽂고 있어요. 동시에 신호가 전달되든지, 예, 그 어떤 그 안에 있는 단추를 누르거나 음성 신호로 하면 이렇게, 이렇게 어떤 말로 하는 통신, 말로서 일 번 잠수부, 이 번 잠수부, 삼 번 잠수부, 사 번 잠수부 이렇게 할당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선이. 그럼 음성 신호를 듣고 그 선이 우선으로 연결이 되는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음성 열림, 음성 닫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예, 음성으로 뭐 키보드를 누르기가 좀 그렇게 누르, 누르기가 그러니까 바닷속에는 음성으로 명령어를 넣으면 그것이 통신이 되고 안 되고 이걸 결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중간에 있는 이렇게 바닷물이, 어, 중간에 있는 교환국 같은, 교환국 같은 것이 자동으로 해서 어, 신호를 어떤, 어떤 이렇게 잠수부에게서 들어왔는지 다섯 명의 잠수부에게 동시선이 연결될 수도 있고, 그것이 이렇게 어, 같은 선을 통해서 전송이 되지만은, 그렇죠. 신호선이 이렇게 여러 군데서 들어와도 이렇게 교환국에서는 다 교환을 해가지고 번호끼리 이어주잖아요. 그런 방식의 기기를 하나 놓든가, 아니면 저기 선박에서 선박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누르면 개폐가 되는 거야. 그 잠수부하고 통화되고 이 잠수하고 통화되고 이런 기능을 선박, 선박에다가 놔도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거 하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유선으로 하면 되지 뭐하러 굳이 무선으로 하려고. 이건 싸잖아요. 이거는 싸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유선을 통해서, 그리고 그리고 인터넷이 예, 지, 수, 수, 선박에서는 인터넷, 인터넷이 가능하니까 인터넷을 통해서 동영상 방송국으로 곧바로 전송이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니까, 수중에서는 이렇게 간단한 장치 하나만을 이렇게 뭐 무선 전파의 길이가 아무래도 물속에는 짧잖아요. 그럼 서로 파형이 튼 여러 개의 전파를 인해서 어, 영상 찍은 것을 곧바로 단추 누르면 그것이 파일화 돼 가지고 여기에 전달이 되고, 바닷속에 있는 거기 무선 통신이 할 수 있는 이런 이 선과 연결돼 있습니다. 바닷속에 유선전화선, 유선전화선도 이게 이렇게 통신을 보낼 수 있도록 선이 또 따로 하나가 또 있어서 어, 이렇게 음성 통신만 가능한 게 아니라 영상 파일 뭐 이렇게 이런 거 전송도 가능하도록 그렇게 수, 수, 무선 전파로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이제 선박으로 올라가면 그걸로 인터넷을 통해서 유성, 유성 인터넷이나 어떤 인터넷을 통해서 방송국 같은데 만약에 수중 영상 장비를 찍은 영상을 전달하면 곧바로 전달할 수 있단 말입니다. 실시간으로 할 수도 있고요. 실시간 방송처럼 할 수도 있고, 무선 전파에 가까운 거리에서는 무선 전파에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이렇게 주파수 이거를 쓰면은 거기서는 가능하다는 거죠. 이해가 가시죠? 유선과 무선을 경합, 결합한다는 거죠. 이런 거 쓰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어, 호수 속에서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뭐 광산 같은데, 광산 같은데도 이렇게 간단하게 유선전화식으로, 유선전화식으로 하셔도 되는데, 그냥 스피커하고 마이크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쌍방향 통신이 돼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광산에다가 몇십 미터마다 하나씩 설치를 해놓으면 그쪽 한쪽 골이 무너져도 다른 신호는, 그래서 밑에 있는 신호는 살아 있어서 전체가 광산 전체가 무너지지 않는 이상은 그쪽 가서 통신을 계속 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하 작업자도 이렇게 간단히 유선, 유선 전화선을 이렇게 밑에다 깔고 이렇게 거기에 통신할 수 있거나 이렇게 그렇게 되면 되 좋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화선을 굳이 전화국에서 개설하지 않아도 그런 간단한 것이 있으면 휴대전화도 할 수 있지만 작업장에서 휴대전화가 안 됐을 경우 그냥 그 줄만 내려 가지고 곧바로 그 작업자 작업층마다 이렇게 연결을 해 가지고 이렇게 통신을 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장치가 있어요. 이게 교환국 같은 그런 장치도 이제 약간 더 비싸겠지만은 그것도 달아 놓으면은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통신, 육 번 통신, 칠 번 통신, 팔 번 통신, 십 번까지 해서 몇십 번까지도 가능하도록 통신을 이렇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 회사에서도 쓸 수 있는데, 회사에서도 굳이 전화국을 통하지 않고, 전화국을 통하지 않고 유선전화 깔 수 있거든요. 전화국을 통하지 않고 어 이렇게 회사 내에서도 각 부서마다 이렇게 유선으로, 유선으로, 무선으로 해도 되긴 하는데 휴대폰이 있긴 한데 무선, 유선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 사람들과 통화를 진짜 이렇게 개폐, 이렇게 개폐해가지고 이렇게 인터넷 폰, 뭐 이렇게 뭐라 그럴까? 아파트하고 관리실하고 이렇게 인터폰처럼, 인터폰도 그렇게 만들어도 되고요. 뭐 그렇게 해가지고 회사 내에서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여기서 회사 내에서도 여기다가 동영상 파일을 여기서 어 이렇게 거기다 이렇게 휴대폰하고 연결을 하면, 이 기기에 연결을 하면 거기서 이렇게 문자도 가능하고, 문자도 문자나 동영상 파일의 전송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회사 내에서 자체적으로 유선전화만 깔 수 있잖아요. 이것은 근데 약간 그거보다도 좀 단순한 기능이라고 할까? 그 마이크하고 스피커가 있는 작은 거. 유선전화를 깔기보다는 마이크, 유선전화 하시면 되죠. 사내에서 하게 하시면 되는데 이게 필요할 때가 있을 것 같아요. 군 작전 같은데, 임시로 개설을 할 때, 임시로 개설을 할 때나 아니면 저는 이게 공장에서도 굳이 유선전화 안 깔고 전화국에서 와서 해주거나 이렇게 따로 산에서 돈을 많이 들여서 해줘야 되는데 간단한 장치 하나가 있어서 그냥 줄만 연결하면 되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이크 스피커 있고 사방향 통신 깔고 개폐, 응답 뚝 끊고 다시 열고 이런 거, 이런 것만 있으면 되고, 전체적으로 총괄하는 거기서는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사원이 있다 그러면 거기 누르면 그쪽과 딱 연결이 되는 이렇게 교환 장치만 있으면 될 것 같거든요. 어, 영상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캠 카메라처럼 해가지고 <laughs> 그 선을 통해서 서로 신호를 어, 이렇게 주고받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약간 컴퓨터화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컴퓨터를 통하지 않고 이 선을 통해서 영상으로 어, 대화하거나 그냥 영상 없이 그냥 싼 버전은 스피, 마이크 스피커만 가지고 대화할 수 있거나, 거기다 약간 비싼 버전은 휴대폰을 딱 꼽으면 동영상을 그쪽으로 어, 휴대폰에서 찍은 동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할 수 있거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다운로드가 가능하게끔 만들어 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것이 이제 그래서 그, 그 작업자 그거를 이제 그, 그 컴퓨터에다 연결만 하면은 컴퓨터에도 다운로드가 될 수 있으면 좋죠. 컴퓨터 연결해 갖고 그 방식도 하셔도 되고, 사실 이게 회사에서는 그렇게 딱 필요 없을지도 몰라요. 회사에서도 그냥 소프트웨어 상으로 같은 컴퓨터 내에서 컴퓨터만 막 만들어 가지고 그 안에서 어, 동영상 다운로드 이렇게, 이렇게 뭐, 뭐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방법이 많으니까. 예, 그 기밀, 기밀이 좀 필요, 회사 내 기밀이 필요하다 그러면 회사 내 컴퓨터를 통하지 않고 이 방법도 어떠냐라는 거죠. 이 방법에서 동영상 파일이나 이렇게 문자 파일이나 이것을 전송하면 회사 내에서는 어느 정도 보안이 되는 거니까, 컴퓨터에서는 그래서 스파이, 스파이 그 프로그램이 보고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그죠? 예. 어, 그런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컴퓨터 연결시켜도 되고요. 음, 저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 예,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말아주세요. 그냥 아파트 인터폰으로도 쓸 수 있고요. 아파트 인터폰으로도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간단하게 싸게 만들면 그만큼 또 쓰일 용도가 많죠. 이 부분은 제 기술 보조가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마십시오.